여러분 안녕하세요. 읽고 쓰고 찍고 홍재하입니다. 오늘은 성공 시리즈에서 성공을 하기 위한 최고 조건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한 지 96년에 시작했으니까 벌써 한 28년, 한 30년 했죠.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잊어버렸네요. 이렇게 중요한 걸 잊어버리다니. 조각달러 시대 돈의 흐름, 제가 쓴 책입니다. 트레이드 워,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비바미 어싱 신발, 저의 신발입니다. 어싱 신발, 맨발 신발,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광고 끝. 자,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사업하기 시작한 지 96년에 시작해서 거의 한 30년 돼가는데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근데 그때 만났던 사업가들 중에서 크게 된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사라졌어요. 저하고 연락이 안 돼요. 물론 제가 게으른 것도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한 거죠. 실제로 통계를 보면 자영업에서 30년 생존 비율은 2%가 안 됩니다. 2%가 안 돼요. 근데 저는 뭐요? 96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드미트리로 시작해서 비바미, 필맥스, 이제 그리고 이제 비바미로 넘어갑니다. 30년 했습니다. 사업자 이름은 한번 바뀌었지만 사업자 등록번호는 똑같은 사업자 등록번호죠. 잘 버틴 거예요. 근데 이 정도면 실패하지 않았죠. 실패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30년 동안 이걸 해오면서 성공의 가장 큰 조건은 뭘까? 라는 걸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성공의 가장 큰 조건은 실패하지 않는 거다. 버티는 거다. 버티는 거예요. 그럼 버티는 게 뭐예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굽히지 않고 맞서서 견뎌내는 거죠. 아무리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러는데, 내가 아무리 도와도, 나를 도와도, 내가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하늘이 날 도와주려고 할 때 내가 망해져 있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사실 사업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죠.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평범한 능력, 부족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사업을 하겠다 하면서 그 위험한 걸 하겠습니까? 나름대로 그 분야에서는 나 이 정도면 그래도 능력 있다고도 얘기 들었어 하는 사람들이 사업을 하겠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30년을 못 버티고 98%가 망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능력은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사업은 능력 없이 사업을 하겠다는 거는 뭐예요? 바보죠. 아니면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했거나. 일단 사장 한다라는 자기 분야에서는 그래도 내가 좀 능력 있어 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데 98%가 다 망했어요. 그러면 뭐야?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수많은 기회가 오는데 그 수많은 기회가 올 때 잘 선구하는, 잘 고르는 것도 있지만은 그 수많은 실패가 왔을 때 사실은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많잖아요. 그럼 실패를 할 때마다 그것을 극복하고 버티는 능력, 다음 기회를 노리는 능력, 버텨야 돼요. 그래야지 하늘이 날 도와주려고 마음먹었을 때 내가 그 기회를 잡는 거죠. 넬슨 만델라는 그랬어요. 위대한 영혼은 시련 속에서 견뎌진다, 길러진다. 그런 거 보면 저도 30년 버텼으면은 위대함의 근처까지는 가지 않았을까요? 사실 넬슨 만델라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인종차별 정책 아파르트헤이드와 싸우면서 27년이라는 긴 세월을 감옥에서 지냈죠. 그가 경험한 고난과 역경, 그것이 보통 사람들로서는 견디기 어려웠지만 만델라는 자신의 신념과 목표를 포기하지 않고 버텼죠. 그의 버티는 능력은 단순한 인내와를 넘어서 자유와 평등이라는 인류의 궁극적인 목표, 그 목표를 향한 끊임없는 노력, 그것이었죠. 만델라는 감옥에서 보낸 세월 동안 자신을 돌아보면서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면서 동료들하고 연대를 강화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고난을 통해서 더욱 단단해졌고, 그리고 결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첫 흑인 대통령이 되면서 아파르트헤이드, 인종차별 정책을 없애버렸죠. 만델라의 이야기는 버티는 능력이 개인의 성공뿐만 아니라 사회적 변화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역할을 보여주는 거죠. 그의 삶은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그러한 버티기의 끝판왕이죠. 만델라는 정말 잘 버텼어요. 저도 이제 27년째, 28년째 버티고 있습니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왜? 고진감래.
어려움을 버티다 보면은 좋은 세상이 온다. 고진감래. 단 세상이 온다는 거죠. 달콤한 것이 온다 이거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어려움을 견디고 나면 결국 좋은 일이 생긴다. 이 속담은 한국 사람들의 삶 속에서 오랜 세월 동안 지혜로 전해져 내려왔어요. 버티는 능력, 고난을 견디고 살아남는 능력, 그리고 고난과 역경을 마주할 때 우리는 때때로 그 결과가 좋은 결과를 보여준다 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 속담은 단순하게 교훈을 넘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그 고진감래의 그 달콤함을 맛봤잖아요. 그래서 이 한국의 경제 발전, 전쟁의 폐허 속에서 시작된 그 한국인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 그것이 고진감래 인류사적 표지이죠. 또한 고진감래는 개인의 삶에서도 적용될 수 있죠. 일상 속에서 겪는 작은 고난과 도전, 이 속담을 마음속에 새기고 노력하는 노력하는 의지, 이런 것들 있죠. 저도 사업을 하면서 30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보면 보통 사람들은 운칠기삼이라고 하는데 저는 운구기일이라고 그래요. 운이 90%, 능력이 10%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능력 있는 사람들이 사업을 해요. 근데 아무리 내가 능력이 있고 노력을 해도 세상이 도와주지 않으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coughs> 그런데 세상이 도와주려고 해도 내가 그 순간을 맞이하지 못하면 역시 성공하지 못해요. 운이라는 90%가 있지만 내가 이 10%를 갖고 있지 못하면 이 90%를 맞이할 기회가 없는 거죠. 저는 스쳐간 무수한 뛰어난 사업가들, 그들이 능력이 없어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버티지 못해서 사라진 거죠. 버텨야 됩니다. 사업 성공의 최고 믿음은 뭐예요? 버텨라. 버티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성공이 너희 것이니라. 오늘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사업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 비록 잠시 어렵더라도 버티십시오. 버티다 보면은 좋은 세상 옵니다. 예, 읽고 쓰고 찍고 홍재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